비치네. 반짝하는 내가 저쪽 저쪽 하는 내가 저쪽 하는 내가 또 저쪽 하는 내가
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 동쪽 하늘에서도 해. 승훈아, 서쪽 하늘에서도. 자식, 코는 무조건 안 닦으려고 그래.
어지러워, 연진아. 그만해. 어지럽잖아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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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넘어진다.
어, 어, 넘어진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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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넘어지면 병원 가야 돼, 연진이. 선생님한테 가서 주사 맞아야 돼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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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반짝하는 내가
에서도, 아유, 이리네, 이리네. 하, 얘, 얘. 어, 승훈이 코 닦아야 돼, 코. 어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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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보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